이빨 이빨 퉁퉁퉁퉁 진짜 잘놀 이거 뭐야 퉁퉁퉁퉁 와 지은아 비행기 타, 비행기 어떻게 타? 비행기 호기 코끼리 버리죠호기 코끼리 호 그건 뭐야? 코끼리 코끼리? 아. 뭐야? 깡깡, 깡깡, 깡깡. 깡. 요즘에 가야지, 가야. 뭘가코요리 <laughs> 코끼리 코끼 리코는... 아 어, 그런가? 어, 코너. 와 띵! 지지코지지 나루! 코코. 코코 코! 코 쿠쿠카. 됐다 멀티, 멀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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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. <웃음> 괜찮아. <웃음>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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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아알았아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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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 싫어! 왜? 이거 싫어?